좋으실 텐데. 좋죠. 오늘이 6이에요, 6. 6, 6이고 오늘이 6이야, 6. 오늘 6이에요.
선생님 몸 괜찮으세요?
오늘 6이면 뭐라 그러죠? 그게 참 오늘 6이 가운데 들었어요.
국가가 가운데 들었죠? 그럴까? 예, 예.
그죠?
예.
6이에요. 그 다음에 무슨 일이더라? 기해. 그 다음 뭐죠?
계유.
계유. 그 다음에
또 계유.
날도 개일 것 같은데.
계유죠.
계유날이에요, 오늘.
계유죠.
계유월에 계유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네.
오늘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이게 원래 아주 위험한 날은 이 글자가 동일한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게 만약에 여기가 계유였다.
예.
이게 9.19 사건이었을 때가 정미에 뭐 정미에 정미에 뭐 이런 형태였대요.
음.
똑같은 오행이 딱 섰을 때 사건은 터진다. 이게 이제 만약에 그래서 내가 아까 좀 아까 저기서 계산해봤어요. 유시면 너무 늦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유시면 신유시가 다 저녁 되잖아요.
네.
근데 저녁 때 더 왕창 모이잖아요.
그래요?
촛불 들려면 그때부터 들잖아요.
아, 그런 거야?
그러면 유시부터 촛불이 드는 거지.
이게 유시가 되면
그때 끝장나는 거지.
천간자가 뭐가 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되면 이때 이건 폭탄이 되는 거죠.
예.
진짜 터진다. 끝을 보자 가지고. 그리고
오늘 그래서 내가 오늘 끝이겠구나 이거 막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니, 저기 하진 않을까? 혹시 뭐 저기.
근데 유가 또 뭐예요? 이게 절단이잖아.
예, 예.
절교. 내가 그랬죠? 끝. 너하고 나하고 끝. 너하고 나하고 내일부터 나하고 애인 하지 마. 그럼 이렇게 내일부터.
선생님, 그 9.11 테러가 2001년이잖아요.
네.
사유축 삼합이 됐어요. 그 연월 일에서. 그러니까 신사년.
몰라? 그건 모르고 같은데.
아니, 제가 이게 적어놔.
아, 그래. 기억은 나는데 그런 형태로 같은 오행이 몰릴 때가 이런 사건이 터진대.
정유월.
신유 씨가 되네.
응.
신유시예요?
네.
그럼 이건 뭐 딱이지 뭐.
그렇지.
오늘 끝장나는 거요.
이것까지 이제 지금 그때는 폭탄이 터지는 거죠. 근데 여기에 아이러니하게 걸린 게 하나 있어. 여기에 뭐가 와야 되냐면 뭐라 하죠? 백호라는 글자 있죠.
예, 예, 예.
그게 걸리면 그냥 함몰이라고 그랬어요.
아니야, 100건 없잖아.
근데 그게 없어요.
아쉬운 표정이신데.
아쉬운가 봐.
선생님, 우리 선생님 터져야 돼요?
그래도 선생님 저 유가 세 개가 한데 뭉치면 무지하게 힘이 큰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무섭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글자들 이런 것도 봐도 상당히 무서운 거예요.
예. 그리고 저기 12지 신장 중에 저 유가 유신이 저 제일 무서운 신이잖아.
예.
우의 신 중에
예.
깽판 치는 신.
전쟁을 일으키는 전쟁의 신이잖아.
전쟁, 그렇죠. 이게 무서운 거죠.
저 유가 유의 신이 전쟁의 신이야.
아, 그러네.
그 아수라장이라는 말이 그 신한테서 나온 거야. 하도 가서 쳐들어가서 전쟁을 일으켜서 깽판 쳐서 아수라장이라는 말이 저
깽판 쳐가지고.
뭐야?
유 신한테서 그 닥신한테 나온 거야.
그 오늘 선생님 대충 뭔가 봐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면 얘한테는 이게 뭐가 돼요? 관이 되잖아. 맞나?
네.
네, 그렇죠.
네, 예, 되지.
편관.
편관이죠. 편관을 대세는 건데 이건 이렇게 하면 합이 되지.
네.
예, 합이죠.
그죠?
예.
각개합 네.
갑목 갑기 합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이 기토가 어떻게 돼요? 힘이
없어.
없지.
없어져. 식상이 없어도 힘이 없어. 그럼 이게 갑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얘 입장 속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되는 거야? 갑목이 얘한테 뭐야? 식상이죠?
상관이 되지.
상관. 취한다가 되는 거죠. 취한다. 이거 알죠? 취한다. 근데 그 지난번에 사주 풀 때 그런 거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뭘 취한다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 관을 취하겠다는 뜻이야. 상관으로 이거를 취한다 그러면 이게 편관이라면서 이 관을, 그러니까 이거를 잡겠다는 뜻이죠.
네.
잡겠다. 예를 들어서 이거 사주로 계산하면 인비로 해서 뭘 잡겠다는 뜻이야?
관.
편관을 제살하겠다는 뜻이 있는 거죠. 너 꼼짝 마가 되는 거지. 다시 설명을 해. 이거 내 편이죠?
네.
이거 내 편이죠?
네.
이거 내 편이죠? 맞죠?
네.
인비가 내 편이고, 그 다음에 식상은 뭐라 그랬어? 도구가 되고 내 뜻이 된다. 이 얘기 했잖아. 이게 또 아이 생각이 안 나는 듯 하면 <laughs> 골이 아파요.
월하고 일하고 오대칭이네.
그러면 그게 이제 폭탄이지 뭐. 다시
월하고 일하고 오대칭이다.
잘 봐요. 이걸 다시 설명해 줄게.
위로 올라가고.
네.
기, 해, 그 다음에
오대칭.
계유,
계유.
계유, 그 다음에 계유, 그러면 신유 이렇게 했죠.
계유, 신유.
그러면 우리가 푸는 방식으로는, 자, 내가, 이게 내가죠, 그렇죠? 내가가 주체야. 내가 어디 갔어? 여기가 있죠, 그죠?
예, 예,
나잖아. 그럼 아니면 친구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같이 뭐를 가지고, 이게 편이, 이게 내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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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디가 내 거라고 항상 그랬잖아.
네.
그럼 이게 다 누구 거야, 이게?
다 거 때까지.
여기까지.
예,
그럼 모두 모여서가 되잖아. 모여서 우리 함께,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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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따지면.
네.
맞죠? 그러면서 그랬어. 무엇을 잡으려고 하느냐? 뭘 잡으려고 해?
관,
편관을 잡으려고 한다. 이 편관이 뭐냐? 잘못된 뭐야? 잘못된 뭐죠? 원칙, 규칙, 법, 아니면 편관이 흉한 게 뭐라 그러더라? 깡패 뭐 이런 거, 깡패 이런 거잖아. 깡패, 그죠? 맞나?
네.
깡패 이런 거잖아.
맞잖아요.
예.
모른다고 하면 안 돼.
몰라요.
<laughs>
<laughs> 머리가 지금 멍해.
맞죠? 이 있으면 얘기하는 거, 뭐 내가 풀어놓으면 뭐 자꾸 따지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 자합이라고 우리 이거 했잖아요. 자합. 여기 뭐가 있냐? 갑이 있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갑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 갑은 누구 거예요? 나한텐 뭐예요? 상관이, 상관이네. 그죠?
네.
식신이 상관으로,
상관이에요.
상관이니까 편관을 잡지.
상관으로 뭘 잡아야 돼?
원래 편관을 잡는 거지.
편관 잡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뭘 잡아? 너희들 잘못한 거 오늘 아작나겠다는 뜻이다 이거지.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 더 재밌잖아요. 요거를 올리면 뭐가 돼?
신.
신금이 돼요. 맞잖아요. 신금이 뭐예요? 촛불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예, 예, 예.
아,
맞잖아.
유시가 절정이지. 유시부터 이제 이거 들 거 아니에요.
그런 거야 몰라.
유시부터 불 들지.
<laughs> 나는 옛날에 내 동생이 박근혜 때 가서 이렇게 들고 사진 찍은 거 보고 얘 때 미친 얘 거기 왜 가냐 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래 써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아이러니 하잖아요.
신기하다.
그죠? 초가 몇 개요? 물으면 초가 몇 개?
그래, 신금이네, 신.
세 개. 세 개.
신금이.
세 개의 촛불을 들고 어떻게 한다? 따질 거다. 누구하고 모여서 그렇다. 아니, 그 내가 한 얘기에 이의가 있어요? <laughs> 없어요? 나도 지금 본 거야. 지금. 지금 본 거야. 그러면 밝혀진다, 안 밝혀진다?
유시는 어떻게 되나 봐야 되겠다.
<laughs>
지금 조국 파면 유신 엎드려 조사받지 않을까?
계속 가겠지.
계속 있겠죠.
계속 가겠지.
지금 현재 조사받는 중이에요.
아, 지금 들어갔죠. 이게 6개월을 잘못 이걸 안 하면 문제, 오늘 안 하면 문제 되는 게 뭐냐면, 오늘을 넘겨서는 두 가지 변수가 있어요. 안 모여도, 안 모였는데 끌어들일 수도 없고, 안 모였어. 아씨, 그럼 누구 편이야? 조국 편이잖아. 끌어들이면 골치 아프잖아. 그죠? 그러니까 오늘 끌어들이는 거야. 일단 2판 4판. 아니, 어차피 그 사람들은 뭐냐면 여기서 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밀리면 가는 거야. 거기 다 그런, 진짜 뭐 나 같아도 가리다가 밀리면 뭐야, 어이씨, 졌어.
다 왜
그럼 뭐야? 그만둬야지 뭐. 잘못하면 그만둬야 돼. 거기 눈치를 받고 어떻게 있어요? 속된 말로 골 아픈 거야. 그러니까 목숨 걸고 덤비는 거야. 죽자 사자. <laughs> 운하 군대 간 거지, 운하 군대. 어제 어떤 책을 보다가 이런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이혼운에 왔어요. 이혼운에. 이혼을 운에 왔는데 이혼을 안 하고 사는 거는 좋은 건가 나쁜 건가? 불행.
이혼해야지.
이혼은 이혼해야지.
<laughs>
이혼은 오면 이혼해야지.
왔는데 해야죠.
해야지, 그지? 그건 불행한 거야.
운 따라 살아야지.
왔을 때 이혼해야지. 그거를 참고 살아요. 그건 불행이라 그래.
선생님 유시에 삼삼대충이야.
아, 그건 소리네, 소리.
응. <laughs> 삼삼대충.
그건 이제 우리가 함성이라 그러는 거지, 함성.
삼삼대충이야.
구성이 맞는 거면 신기해 죽겠어.
아, 함성이다. 야, 우리는 못 살겠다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혼해야 될 때는 이혼해야 된대요. 그게 행복한 거래.
그거 안 하면 지옥인 거지.
누구를
행복 뭔데 소리야.
탓하는 그 자체가 참고 억지로 산다. 그건 아닌 거래. 내가 이 얘기를 또 왜 하고 왔니? 무슨 얘기 하려다 이렇게. 아, 어쨌든. 그럼 이게 아이러니하다, 야. 아, 편관. 잘못된, 이거는 또 이렇게도 해석을 하죠. 잘못된 것을 어떻게 하겠다? 바로 잡겠다가 되는 거죠. 오늘이.
이건 또
그죠? 누구한테도 이렇게 설명해주면 아야 소리 못해요.
나야?
이분이 재미없어 하기 때문에 다시 상세하게 내가 설명할게. 우리 앞에 분이 재미없다 그러는 건 눈치가 보니까 아, 재미없는 걸 저 사람 자꾸 하고 있는 거야. 기유 신유 이렇게 유다 유. 이거는 이 글자는 하늘에 올라가면 흔히 신금이 된다. 요거는 초처럼 생겨서 촛불이라고 한다. 난 육친을 얘기 안 했어요. 분명히. 그냥 글자를 얘기했을 뿐이야. <laughs>
다 신금이 들어있네.
이렇게 되죠?
신금이 네 개네.
이거는 기토인데 육친상에 정관, 뭐야? 정관과 편관이 있는데 이건 뭐라다?
뭔가
편관이다. 편관은 뭐다? 불법이다. 어우, 대단하다, 야. 불법, 깡패, 뭐 이런 거야. 그 다음에 잘못된 것도 뭐가 있나? 뭐 어떤 이런 불량스러운 건데 요거를 뭘로 잡았다고 했죠? 아까? 여기 뭐가 들어갔는데 태정우는 갑판에 임둔이고 이렇게 있는데 요 글자가 여기 지장간에 숨어있는데 이게 딱 올라가가지고 뭘 잡았어요?
갑목 상관이 편관을 잡았다.
상관이 뭘 잡아? 편관을 어떻게 제살했다. 이렇게 잡았다.
예.
잡았다가 되죠. 여기까지가 이제 맞는 거죠. 아, 참 상세하게 하면. 그러면 요거는 같은 글자니까 뭐냐? 우리는 다 함께. 요거는 뭐야? 얘도 같은 글자, 내 의사, 내 뜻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요것도 내 편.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뭐 한다? 촛불을, 초를 하나, 둘, 세 개를 가지고 뭘 잡는다? 이 안에 식상을 쓴다가 되니까 불법, 편법의 문제를 밝히고자 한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계수는 뭐랬죠? 계수는 이건 용솟음치는 뭐죠? 태양의, 아니, 아지랑이잖아. 아지랑이. 이 얘기 했나요?
네네.
어서 아지랑이. 이게 아지랑이. 이게 이 계수 자체는 엄청난 힘이 있다 그래요. 이 계수가 빛이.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그럼 이거를 뭐야? 막 이렇게 빛난다는 거 있잖아. 빛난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게 한 덩어리가 되는 거죠. 여기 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덩어리가 몇 덩어리가 돼요? 두 덩어리. 그럼 모이는 단체가 두 개, 크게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모두 촛불을 들고 잘못된,
기독교하고 뭐 같이
아, 그래요? 잘못된 사항을 잡으려고 합니다. 되는 거지. 이해하시죠? 그게 오물이다. 오물. 유시면 진짜 골아파진다. 이렇게 되면 뭐야? 저게 잡혀지는 거니까 진짜 골아파지는 거야. 우리가 이걸 해석상에.